아, 오늘은 투자와 부채 관련된 그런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재작년에는 또 그 근처의 아파트들, 오피스텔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사셨었고, 또 작년에는 특히 더 이제 주식 투자, 코인 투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하셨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그런 것들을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에서 잉여 자금으로 하신 것이 아니고 다 이제 레버리지를 일으키신다든가 또 신용대출을 받아서 진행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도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이 영상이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워런 버핏 다 알고 계시죠? 워런 버핏은 투자에 대해서 두 가지 룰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돈을 잃지 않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첫 번째 원칙을 잘 지키는 것이라고 해요. 돈을 잃지 않는 투자 또는 손실장에서 최대한 어떤 장을 디펜스할 수 있는 그런 투자가 어, 결국 여러분들의 자산이 굉장히 많아지게 되죠. 특히 이렇게 변동성이 많은 그런 시간들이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어디에 투자해야 될지 잘 모르잖아요. 어떤 애는 뭐 부동산이 가장 많이 올랐다가, 어떤 애는 주식이 가장 많이 올랐다가, 또 어떤 애는 채권이 많이 올랐다가, 이렇게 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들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어, 예측은 항상 빗나가기 나름이거든요. 어떻게 자산 배분하는가가 가장 중요하다고 해요. 그리고 또 하나, 투자는 단기 투자의 관점이 아니고 장기 투자의 관점에서 투자를 바라봐야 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투자는 자산 배분이 정말 중요하고, 그리고 장기 투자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또 전문가들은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잘 지켜서 투자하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실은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투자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는가가 제일 중요해요. 어, 왜냐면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 하시거든요. 중위험, 중수익. 그러니까 투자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어, 나는 위험도 좀 중간 정도 하고 그 어떤 수익도 좀 중간 정도 나는 거, 그런 거 있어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실제로 투자의 세계에서는 중위험, 중수익이란 단어는 없어요. 그거는 철저하게 판매를 하기 위한 단어지 투자의 세계에서 있는 단어는 아니거든요. 특히 최근에는 주식 리딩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리딩. 그래서 주식을 알려주고 이제 사람들이 주식을 투자하면 이제 거기서 이제 몇 퍼센트 어, 수익 난 부분에 수수료로 떼간다든가 이렇게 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것도 이제 사기가 많습니다. 뭐 대부분이 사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분이 내건 사진도 본인 사진이 맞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어차피 인터넷으로만, 어, 진행이 되니까. 그래서 그런 어떤 리딩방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하나 최근에는 이제 뭐 보이스피싱 같은 경우도 사기를 많이 당하시기도 하시고, 왜냐하면 우리가 뭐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나 혼자 있는데 전화가 와요. 그래서 뭐 보이스피싱도 이제 많이 당하시게 되시기도 하고, 그래서 보통 카톡 같은 경우도 알 수 없는 사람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면 이제 그런 것들 한번 의심 한번 해보셔야 되고, 한번 전화를 해보셔서 확인 한번 하시고 그런 것들을 진행하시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주식 투자를 해오면서 수익을 어느 정도 회복한 상태에서 향후 지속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겠다 판단을 했습니다. 자산 증식과 자기 과신에 빠져 주택을 담보로 은행 및 신용카드, 사채까지 손을 대 대출을 받아 주식 투자를 했습니다. 역시나 주식 투자 결과는 실패였죠. 사채 고금리 부담으로 집까지 매도해야 하는 상황까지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이 난관을 해결해 나가야 할지 걱정스럽습니다. 빌려서 뭔가 투자하는 경우에 대한 어떤 불안감이나 그런 어떤 망설임이 생각보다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 제가 상담해보니까. 근데 이런 분들일수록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있죠. 왜냐하면 특히 투자에서는 여기는 자기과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투자를 한번 해봤는데 잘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더 많이 하죠. 처음에 백만 원 정도 해봤는데 백이십만 원에 나왔어요. 그럼 그 다음에 백이십만 원을 하나요? 뭐 이백, 삼백 이렇게 하죠. 어, 근데 또 잘 됐어요. 어, 그럼 나는 운이 좋은가? 투자가 잘 되나? 이렇게 하다가 계속 이제 금액이 커집니다. 그런데 항상 시장은 그렇지가 않죠. 그래서 꼭 그런 데서 시장에 샥이 온다든가 아니면 그 종목이 특별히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보통 한 삼, 사십 퍼센트의 손실을 그냥, 어, 떠안게 되다 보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나는 이자만 내고 있는 이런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많아졌어요. 이렇게 부채가 많아지다 보면 어, 일억 빌리나 일억 천을 빌리나 똑같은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주변의 동료들도 야, 일억이나 일억 이천이나 일억 삼천이나 뭐 똑같지 이렇게 많이 말씀하세요. 쉽게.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일억과 일억 삼천은 엄연히 다르고요. 이자도 다르고, 특히 지금처럼 금리가 상승하는 이 상승기에서는 굉장히 리스크가 커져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채를 일으켜서 레버리지로 부동산을 사신 분들도 거꾸로 금리 상승기에서는 이 부채에 대한 압박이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잘 지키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실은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나의 투자 성향이에요. 나는 만약에 뭐 오 퍼센트만 마이너스가 나도, 단돈 백 원만 손해가 나도 손이 부들부들 떨리거나 아니면 뭐 잠을 자는데 잠을 잘 못 자요. 이러신 분들은 투자를 하실 때 절대 대출을 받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러면 거의 신경쇠약에 걸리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건 또 누구한테 잘 얘기도 못해. 그러다 보면 많이 힘들어지실 거예요. 그래도 내가 가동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갖고 있는 자산 내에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뭐 대출을 이용하실 때는 또 순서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주거래은행에서 충분히 먼저 상의하시고 상담하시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대출을 이용하실 곳들을 찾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지출하실 때, 아, 이 지출은 정말 필수적인 지출인가? 아니면 내가 누구한테 보여주기 위한 지출인가? 아니면 습관적인 지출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쯤 고민해 보시면 지출을 분리하는 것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돈 관리는 항상 부부가 같이 하면 좋겠다. 관심을 같이 갖고 뭔가 많은 대화를 통해서 잘 해결해 나갔으면 좋겠다. 그러면 안 보이던 방법도 아마 보이시게 될 거예요. 어, 우리나라 제도 중에서는 크게 보면 신용회복위원회에서 하는 제도가 있고요. 그리고 어, 법원에서 하는 개인회생, 개인파산 제도가 있어요. 근데 이 신용회복위원회에서는 연체가 된 지 구십 일 이내이신 분들, 그런 분들은 프리워크아웃이라고 해서 이자를 좀 감면시켜주는 제도가 있어요. 그러면 신용불량자까지 가지 않는 거죠. 그 다음에 만약에 연체가 시작이 되고 뭐 세 달이 지났다. 그러면 뭐 신용불량자가 됐다라고 하면은 뭐 신용회복위원회에서 하는 워크아웃을 진행할 수 있어요. 또 다른 하나는 뭐냐면 법원에서 판결을 하는 거예요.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뭐 연체가 시작됐는지 안 됐는지 이거 중요하지가 않아요. 이거는. 그래서 법원에 이걸 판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심사를 하잖아요. 이분이 과연 이 부채에 대해서 갚을 수 있는 건가 없는 건가, 아니면 자산이 있는 건가 없는 건가 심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심사를 통과해야 이것이 가능하다. 아, 내가 아, 이렇게 가다가는 뭐 육 개월 지나면 아무래도 카드 연체될 것 같아 라는 느낌이 정말 일이라도 든다면 분명하게 상담 신청을 하셔서 상담을 진행하시면 방법을 찾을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의 어떤 구제 제도는 많이 있지만 기본적인 건 내가 재산으로 다 갚고 어, 그래도 부족할 때 이런 제도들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특히 이제 또 이런 것들도 뭐 대출을 받은 뭐 사행성 빚을 내서 도박을 하다가 다 날렸다든가 이런 것들 안 해줘요. 그리고 최근 뭐 삼 개월, 육 개월 이내에 뭐 엄청 우리 속된 말로 땡겨서 대출했어요. 이런 것도 안 해줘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잘, 어, 상담을 통해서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앞으로 삼 개월, 육 개월이면 뭐가 일이 터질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된다면 그 전에라도 답답하거나 하시면 좀 상담 신청을 주셔서 그런 것들을 잘 좀 같이 고민하고 해결하셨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